보통 그러면요, 그 샌프란시스코는 여기서 비행기로 얼마나 걸려요?
여기서 비행기로 가면은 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네. 한 시간 반. 엘에이는요?
엘에이는 오래 걸리죠. 보통 제가 타는 비행기는 이제, 이제 멀티 엔진을 제가 주로 많이 타는데 길어야 한 두 시간, 일칠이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세 시간 반 네, 정도는 가야 됩니다.
네. 네. 세 시간 반. 아, 아, 그럼 크로스 컨트리 같은 거 하시면 엘에이도 다녀오시고 하시는 거예요?
네. 가끔 갑니다. 가끔.
가끔.
네.
아, 큰 공항 있잖아요. 국제공항도 입항하세요?
국제공항도 입항하죠. 이 주변에도 국제공항도 있고.
어, 진짜요? 보통 한국에서는 거의 안 되잖아요.
그렇죠. 뭐 엘에이 국제공항이라든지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 같은 경우는 저희는 못 들어가요.
음.
큰 국제공항 말고도 소규모, 그리고 뭐 오클랜드라든지 뭐 프레즈노라든지 새크라멘토라든지 그런 데 가서 비행을 하기도 하고.
네. 아, 오클랜드. 네. 네. 음. 아.
너의 환호 속에 출발한 꿈의 여정, 화사한 미소가 날 끌어당겨
짐 같은 거 있으시면은 여기 실으시면 되고요.
네.
하늘을 향해 비상하는 나를 찾아줘. 제이제이 플라이트와 함께 날아가 새로운 세계를 향한 욕망, 터질 것 같은 우리 마음 구름 위를 날아 제이제이 플라이트와 끝없이 펼쳐진 우리의 꿈, 함께하면 두렵지 않아. 어디든 빛나는 순간들을 향해서.
저는 지금 서른세 살입니다.
네. 네. 한국에서는 어디 사시던 데가 어디예요? 네.
경기도 일산입니다. 어떻게 보면 느지막이 좀 꿈을 가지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음.
이 학교에서 학생 조종사부터 쭉 지금의 교관까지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기숙사에 사시는 거예요? 아니면 따로 혹시 아, 외롭진 않으세요?
저는 기숙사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저기 뭐 좋은 친구들도 많고 워낙 생활 자체가 여기 뭐 주변에 많이 뭐 즐기고 놀 게 많이 없어서 그나마 좋은 친구들이랑 좋은 동료들이 있어서 같이 힘을 합쳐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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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지금 이제 비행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비행 시간은 이제 한 천오백 시간, 천육백 시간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목표는 혹시 어떻게 되세요?
이제 조만간 한국에 들어갈 계획이 있고요.
음.
들어가서 이제 항공사에 입사 지원할 계획입니다.
혹시 어디를 희망하세요?
아무래도 대한항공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또 엘씨씨도 다 괜찮잖아요.
예. 아, 그럼요.
아니면 외항사는 좀 생각.
외항사도 기회가 된다면, 워낙 외항사에 좀 간다는 분들이 많아서, 네, 기회가 된다면 저도 네, 지원을 해볼 생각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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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보잉이 좋으세요? 에어버스가 좋으세요?
저는 아, 또 <laughs> 예, 전 개인적으로 원래 보잉을 보잉을 좋아하는데 또 뭐 사람 일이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저를 필요하는 곳에서 불러만 주신다면 그 기종 뭐 어떤 기종이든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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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Z rating 같은 경우에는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Z rating은 그 기방 지금 미국에 있는 거
네. 미국에서.
미국에서 네, Z rating을 하려고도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저기 뭐 뉴욕이라든지 뭐 이런 데로.
그렇죠. 뉴욕, 뉴욕이든 뭐 어디 저기 플로리다든 텍사스든 미국에 있는 트레이닝 센터랑 지금 연락을 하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아, 그럼 시뮬레이터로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니면 아, 아, 시에라 스쿨이 좀 좋은 점 같은 게 있으면 좀.
시뮬레이터로만 이루어집니다. 네. 이 주변 환경이 워낙 트레이닝 받기에는 너무나 훌륭한 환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시에라에서 쓰고 있는 캐슬 공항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중서부에서 가장 긴 활주로로 알고 있고, terrain도 많이 없고 traffic volume도 많이 사실 없는 편이고, 그래서 트레이닝 받기에는 아주 적절한 환경이죠.
음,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private 학생들한테는 가장 최적의 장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아, 아.
다른 건 몰라도. 네.
보기만 해도 근데 다 평지예요.
예.
네.
저쪽에 산이 산맥, 시에라 네바다 산맥이 있고 이쪽에 또 산맥이 있거든요.
음, 음, 네,
이 안에가 캘리포니아 이제 센트럴 밸리라고 하는데 이 주변에는 정말 평지가 저쪽부터 저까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저쪽 산맥 끝과 이쪽 산맥 끝에 저희 한반도가 이렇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예, 예.
크기 자체가.
와. 아니 근데 그 뭐지, 요세미티 국립공원?
네, 네.
거기도 가, 올라가면 보여요? 네, 네,
오늘 아마 네, 보일 거예요. 흔히 알고 계시는 이제 유명한 하프돔이라든지 뭐 엘캐피탄이라든지 유명한 그런 명소들이 있잖아요.
예, 예. 음.
근데 그런 거는 아마 오늘 올라가면 보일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까이 한번 가보시죠. 가실까요?
네.
네.
많이 눈부실까요? 올라가면?
아니요, 뭐 크게 그렇지 않아요.
괜찮아요?
Clear prop.
아, 아, one, two. 들리십니까?
잘 들립니다.
Two. 네.
With haze, sky clear. Temperature one four, two point zero four, altimeter three zero five three. Call hold short, control instructions. Advise on initial contact. You have information kilo.
가겠습니다.
런웨이로 가기 전에 이제 저런 것들이 잘 작동이 되나 확인하는 단계를 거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기 보면은 이제 run area라고 있어서 가서 이제 그런 체크를 좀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Good afternoon, runway three one, taxi via Alpha.
Runway three one taxi via Alpha, Sky six two seven six. 준비되셨습니까?
예, 준비됐습니다.
Cessna six two seven six, runway three one, clear for takeoff, left crosswind departure approved.
Delta eight five five three five Delta, runway three one, ramp option.
Cessna five three five eight Delta, sorry about that, cleared for the option, runway three one.
Ramp option, runway three one five three five Delta.
Apologies for the mix-up today, guys.
아, 공항 진짜 크네요.
네, 그죠. 여기가 이제 애트워터 시티고 이 옆에 머세드 시티가 있거든요. 그럼 그쪽으로 위로 날면서 그 요세미티 쪽으로.
심시티 같다, 심시티.
요세미티 쪽으로 너무 가까이는 또 못 가요. 거기가 이제 wildlife area라고 해서 묶여 있어서 네, 또 고도도 높고.
너무 익숙하시겠네요.
아니, 이제 익숙하죠. <laughs> South of the field, two thousand six hundred up to four thousand five hundred.
고도는 얼마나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일단 사천오백까지 올라갈 거고요. 저기 보이는 이제 설산 골짜기 같은 게 보일 텐데 여기가 요세미티 들어가는 valley거든요.
네네네.
조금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Valley eighty-seven twelve, contact approach one four point eight.
네, 여기가 머세드 시티인데 오늘 날이 좀 흐려서 좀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냥 바로 가볼까요?
Valley.
알겠습니다. 네. 어, 저기 비행기가 있다. 비행기 밖에 날고 있네.
네. 제, 저, 저 활주로로 들어가, 저희가 출발한 그 활주로로 이제 들어가는 비행기예요.
밤에도 비행하죠. 도시 자체가 작다 보니까 그렇게 막 야경이 아름- 물론 예쁘지만 예, 옆에 대도시에 비해서 그렇게 막 엄청 화려하진 않습니다. 저기 저쪽에가 요세미티거든요. 확대를 안 했으면 아마 안 보일 거예요. 설산, 설산은 저기 이제 시에라 네바다 산맥이 저기에서부터 쭉 이어서 내려오는 거고, 눈이 저기는 항상 쌓입니다. 여기는 유씨 머세드라고 해서 대학교가 하나가 있고요. 종종 여기 있는 도서관에 와서 공부도 하고 그럽니다.
Hey, good morning, Skyhawk six three seven five Delta.
Skyhawk six three seven five Delta.
이거 해보시겠어요?
five three one five, Skyhawk six three seven five Delta.
네,
Good day.
제 저희 이제 사촌 형이 대한항공에서 조종사로 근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촌 형을 보면서 어렴풋이나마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꿈을 조금씩 키웠었는데, 네, 어떻게 보면은 꿈과 이제 이상적인 것과 현실적인 거를 같이 같이 내가 잡을 같이 잡을 수 있는 직업이 아무래도 파일럿이 가장 좋다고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열심히 알아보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네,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Towards altitude
저기 정면에 보이는 이렇게 돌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세요? 그 돌이 이렇게 좀 평평하게 좀 큰 정면에 여기가 엘 캐피탄이라고.
Number six two seven two six, well outside my airspace, radar service terminated. Squawk V F R, frequency change approved.
저기 옆에 보이는 협곡이 제 요세미티 밸리입니다. 좀 내려가서 좀 가까이 날아볼까요? 혹시 뭐 도로지 같은 것도 원하시면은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이렇게 들고 있으면 아마 이렇게 뜰 겁니다.
아, <laughs> 이거 뭐, 어머.
우선 여기까지 했습니다. 뭐 급격한 선회기동 뭐 이런 거 뭐, 오, 네네네. 오, 몇 몇 시까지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크, 크지 않을 겁니다.
어, 이거 기동성이 좋네.
Alpha Sierra, contact approach one two four point eight.
지금 창문 열면
열어보셔도 돼요. 좀 밑으로 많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K five thirty-four, NorCal approach, clear from the Merced Airport to the Hawthorne Airport as filed. Maintain nine thousand, expect flight.
혹시 비행하시다가 뭐
저는 한 번도 없습니다, 아직.
진짜
있었으면은 좀 재밌게 얘기를 했었을 텐데. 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저희 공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어, 네네.
네. 네, 머세드 공항에 한번 갔다가 touch and go 하고 그러고 돌아가겠습니다.
어, 네.
네.
혼자나 착륙을 해도 뭐 이착륙비나 뭐 이런 거예요?
없습니다.
아, 진짜 자유롭네.
네.
저렇게
저 한국보다는 확실히 자유롭고, 저도 제가 한국에서 비행을 해본 적은 없지만
이렇게 쭉 돌아서 이렇게.
네, 지금 패턴이 지금 들어온 거고요. 턴을 돌아서 landing하고 바로 castle로 들어갑니다.
Traffic White Pilatus eight eight Alpha Quebec from the ramp taxi.
The traffic, Sky six two six six on short final three zero touching overseas.
Mariposa traffic, uh, blue and silver R V, well clear of the airport, uh, Mariposa.
어, 새를 한 마리 쳤네요.
어, 진짜요?
네, 새를 한 마리 쳐가지고.
어.
You behind a uh,
On the right downwind approaching
Right.
비행 끝나면은 네.
네. 비행 끝나면은 보통 다시 dispatch로 돌아가서 이제 비행기 반납을 하고, 학생들이랑 비행했을 경우에는 그 해당하는 레슨을 이제 close 평가하고, 저희는 debriefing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네.
Debriefing하고 뭐가 잘못됐는지, 뭐가 좋았는지, 뭐 고쳐야 될 게 뭐고 다음번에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거에 대한 이제 지도를 한 후에 close를 하- 레슨을 close합니다.
음. 음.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좀 붙어서. <laughs> 네.
어, 이야기해 괜찮아.
네.
교관 중에서 아, Gold Seal 받는 교관이 거의 없어요. 얘가 가- 가리키는 동안에 무슨 사고나 뭐 이런 게 전혀 어- 없어. 어떤 잘 가리키는 교관, 그리고 학생들이 시험 보러 가가지고 착착 붙는 거. 그래서 에프에이에서 Gold Seal을 주는데 이- 이거는 뭐 굉장히 에, 영광스러운 거예요.
네.
그거 받으러 가시는. 어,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네.
그러면 가.
네.
어, 우리는 어, 너무 배고프지?
저도 너무 배고픈데 지금. <laughs> 어쩔 수 없어.
나는 아침, 아침부터 쫄쫄 굶고 있는 거야, 지금.
예.
그래.
네.
가고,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예. 자, 나갑시다.
네.
내가 이제 벤츠를 쭉 가지고 있다가 어떻게 현대 차 딜러에 구경을 갔다가 가보니까 이 차가 있는 거야.
네. 네. 네.
아, 금방 나왔다 그래.
네.
어, 그래서 듬직한 게 너무 좋아가지고 벤츠 주고 이거 가지고 나왔어.
음.
<laughs> 한국 차가.
요즘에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진짜 잘 나오는 거.
네.
제 일 등 자리가 생겼네.
네.
아, 아, 레이디 퍼스트.
네. 네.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죠? 일 번은 더블.
어.
더블 먹어야겠네.
네, 네, 일 번.
뭐 하시겠어요? 이 번 좋아. 나도 이 번 먹어.
네, 잘 먹겠습니다.
어, 오케이, 먹자고.
네.
일단 저희 이 인 일 실 쓰고 있고요. 원래는 음. 보시다시피 침대가 원래 두 개 가지고 혼자서 이 방 쓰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화장실 한 개 있어가지고 이제 칠월에 학기 끝나고 그다음 이 개월 동안은 그 에어부산에서 옷 좀 벗어도 될까요? 너무 더워가지고.
네. 한국에서 그런 좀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많이 하고 아, 너무 좋았어요.